안녕하세요, 루나틱사이클링 캄팔로입니다. 그렇게 뜨거웠던 여름 더위가 한풀 꺾이고 곧바로 차가운 바람과 함께 이제 겨울 시작입니다. 자덕이라면 겨울에 꼭 준비해야 되는 아이템, 실내 트레이너. 그 중에서도 가장 가성비가 좋고 꾸준히 훈련하면 밸런스와 cadence까지 모두 좋아지는 마법의 아이템 olc 트리거 평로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크렌치부터 시작해서 국내 라이더에게 실내와 가성비 모두를 챙기고 있는 브랜드 olc. 자전거 양말 오엘씨는 이제 정말 하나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번에 일 세대, 이 세대를 통한 기술적 발전을 토대로 삼아 olc 트리거 평로라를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실내와 가성비의 브랜드답게 가격은 단 십육만 팔천삼백 원, 이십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저렴한 가격이지만 민경호 선수가 직접 타보고 좋다고 말했을 정도로 품질 좋은 쓸만한 평로라입니다. 루나틱이 생각하기에 사실 가장 좋은 실내 훈련은 즈위프트를 활용한 스마트 트레이너입니다. 실제 밖에서 타는 것처럼 내 파워에 따라 아바타가 빠르게 움직이고 남들과 경쟁하는 등 게임적 요소로 인해 질리지 않고 즐겁게 라이딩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저렴한 스마트 트레이너라도 쓸만한 건 백만 원이 넘어가니, 그리고 매번 바퀴를 빼고 sprocket을 걸어야 하는 귀찮음과 번거로움까지 고려한다면 가격 좋고 내 자전거 세팅 그대로 올려서 타기만 하면 되는 평로라가 답인 것 같기도 합니다. 완벽한 자전거 훈련 파트너라는 슬로건답게 olc 트리거 평로라는 라이더 친화적인 네 가지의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손쉬운 설치, 구매 후 별도의 공구 없이도 누구나 손쉽게 펼치기만 하면 준비 끝! Push to fold라 적힌 빨간 레버를 눌러주기만 하면 펼치고 접는 걸 손쉽게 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뛰어난 안정성, 트리거 평로라는 이탈 방지 롤러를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기 때문에 라이더가 평로라 라이딩이 미숙하더라도 옆으로 튕겨나가는 걸 방지해줍니다. 그리고 뛰어난 호환성, 우리가 가장 대중적으로 타는 로드 자전거부터 바퀴가 큰 엠티비도 사용이 가능하며 심지어 미니벨로와 따릉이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요소이죠. 작은 수납 공간만 있어도 삼 단으로 접히는 olc 트리거 평로라이기 때문에 작은 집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운동할 때 꺼내고 안 할 때는 접어서 보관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블랙, 레드, 그리고 블루 세 가지로 출시되었으며 무게는 팔 점 팔 킬로그램, 가볍고 견고한 플라스틱 프레임에 알루미늄 드럼을 사용해서 최고 탑승 무게 백 킬로그램까지 감당이 가능한 튼튼한 평로라입니다. 루나틱은 이 제품을 이 주간 직접 사용해 보았는데요. 평로라로서 기능 충실하고 소음과 진동 수준도 일반적인 평로라보다 조용한 편이어서 성능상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옵션 장난 없이 이탈 방지 롤러와 발 받침대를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며 여분의 끈 또한 제공해주니 오래 사용해도 좋은 제품으로 보였습니다.
물론 가격이 이십만 원 아래이기 때문에 플라스틱 프레임의 고급스러움은 조금은 떨어지고 드럼 직경도 빅 사이즈가 아닌 일반 사이즈여서 처음 평로라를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보고 다시 제품을 보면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의 평로라를 현재 국내에 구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졌고, OLC라는 브랜드가 우리나라에서 신뢰와 가성비로 승부보는 브랜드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와 고객 응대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제품이라 그래 겨울에 그리고 비올 때 가볍게 집에서 훈련용으로 구매하는데 이 olc 트리거 평로라면 충분하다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채널에 다양한 가성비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지만 가격이 저렴하면 기능상 아쉬움이 있는 제품이 너무 많아서 결국 리뷰를 만들다가 포기하고 돌려보내거나 제품을 당근해버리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가격과 성능 모두 갖춰야 진정한 가성비 제품 olc 트리거 평로라는 십육만 팔천삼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과 제 이 주간의 경험 그리고 국가대표 민경호 선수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사도 되는 살만한 가성비 제품인 것 같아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혹시 소음에 민감하신 아파트나 주택에 거주하시는 라이더라면 이 부분에 대한 해결책을 조언해드릴 수 있으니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소음에 큰 영향이 없는 분들은 별도 구매품에 이 로라매트 사만 이천오백 원 이거 하나 정도만 사도 아래로 떨어지는 땀이나 먼지 그리고 약간의 소음 진동 정도는 잡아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굿모닝 라이세이프 루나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